자, 안녕하십니까. 낼 상승 예상 종목 YTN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는 거는 일봉인데, 자, 지금 보니까 어, 십일선을 약간 깼는데 밑에 요거 회색, 회색이 요게 오십일선입니다. 요게 오십일선. 오십일선인데 오십일선은 아직 깨지 않고 지금 지지를 하는 모양이죠. 여기 이, 이 부분 그죠? 지지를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지금 펼쳐지는데, 약간 추세가 지금 요런 추세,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추세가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급반등 시켰다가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내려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조정 거치고 다시 급반등 주고 다시 조정. 자, 요런 형태가 지금 보이고 있죠. 자, 일봉인데, 자, 전에 이제 매물대 중요한 라인 선이 지금 이 매물대를 갖다가 통과하니까 상승분이 이만큼 나왔다는 거죠. 굉장히 의미가 있는 지금 패턴이 나오고 있죠. 자, 앞에, 에, 앞에 지금 이, 이런 매물 구간을 갖다가 전부 돌파를 하니까 이만큼 상승이 나왔죠. 지금 엄청난 지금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자, 노란색 동그라미 이 부분이죠. 자, 일봉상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조정 구간이, 조정 구간이 좀 많이 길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 년 칠, 팔 개월 동안 어, 하락 수평 조정이 이렇게 노란색 동그라미 치는데 이렇게 에, 조정을 거치고 이만큼 상승이 나온 그런 모양인데, 자, 조정할 때 보면은 이것도 이제 거래량을 한번 보자면은 어, 뜬금없이 여기에서 거래량이 한번 뻥 나왔죠, 그죠? 거래량이. 자, 같은 색깔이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파란 여기 이 색깔, 하늘 색깔 비슷한. 자, 그 뜬금없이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조금씩 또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거래량, 그죠? 자, 세력들이 일 년 넘게 이 말은 꾸준히 매집을 했다는 증거가 나오죠. 여기 중간중간에, 그죠? 이런 식으로 일반 개인이 이렇게 매집하기는 좀 힘들겠죠. 뭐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부터 결론은 여기부터 매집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십일 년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 어, 몇 년입니까? 십 년 넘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십 년 넘게 거의 매집을 하고 지금 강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다. 아, 이렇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거래량이 중요하니까, 자, 여기 지금 거래량, 여기 거래량이 빵튀기 할 때의 거래량, 자, 여기, 여기죠. 여기 거래량이 지금 천백만 주, 그 다음에 여기가 육백만 주, 그 다음 최고점 여기 찍었을 때가 지금 천삼백만 주, 천삼백만 주죠. 거래량이 이렇게 쭉쭉 늘어날수록, 그죠? 고점에 갈수록, 고점에 갈수록, 고점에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렇게 거래량이 늘면은 좀 있으면 하락이 나온다는 거죠. 어, 때마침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옆으로 쭉 횡보를 했는데, 때마침 여기 지금 오십일선, 회색선, 회색선, 오십일선을 전혀 깨지 않고 옆으로 주구장창 횡보를 했다는 거죠. 한 두 달 동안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날, 이날 십일월 십구일 날, 십일월 구일이죠. 구일 날 한번 반등을 주고 다시 지금 횡보를 했다는데, 자, 여기 추세선을, 수평선을 딱 그어보면은 지금 요 구간, 요 구간을 지금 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요 구간. 요 가격대가 육천팔백육십이 원을 깨지 않고 수평으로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이어지고, 최근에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는 모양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이제 이 구간을 지금 깨지 않겠다는 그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요거 육천칠백팔 원이 이제 지지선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이죠. 자, 그러면은 예상 시나리오가 여기 지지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게 이제 거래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거래량을 살펴볼게요. 요 구간 지금 십일월 십구일 날 거래량이 이천만 주, 이천만 주 하고 이제 조금 상승했다가 밑으로 빠졌는데, 오늘 거래량은 지금 얼마입니까? 이백구십만 주죠. 이백구십만 주. 자, 요 기업을 잠시 유통 주식수를 더 봐야겠네요. 그죠? 자, 유통 발행 주식수가 사천이백만 주고 유통 주식수가 삼천이백만 주. 자, 여기 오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어, 위로 상승할 때에 오십 퍼센트 이상 되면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밑에서, 어, 상승할 때는, 어, 밑에서 상승할 때는 상승 확률이 높고, 고점에서, 어, 그 거래량이 튈 때는 하락 확률이 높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림판으로 잠시 보자면은, 그림판에서 보자면은, 자, 캔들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다 하면은, 요렇게 상승할 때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진다. 오십 퍼센트 이상 유통 주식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 빵 터지면은 이건 의미는, 어, 앞으로, 앞으로 하락할 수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지를 하다가 밑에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빵 터졌다. 그죠? 여기 빨간 게 거래량이라 표시하면은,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으면, 이 지점에서 거래량이 터졌으면은 상승, 상승 가능성이 높다. 마찬가지로 유통 주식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 거래량 터지면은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삼천이백만 주의 오십 퍼센트, 천육백만 주, 천오백, 천삼십오, 그죠? 천오백, 천육백만 주 대략, 그죠? 천육백, 천칠백만 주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근데 아직, 어, 완, 지금 약간 뭐 꼭, 약간 지금 상승 기운에서 약간 많이 조금 약간 상승한 시점에서 그래 아직 덜 터졌죠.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이천만 주 유통 주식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 넘었었죠. 그래서 아직은 아직 오십 퍼센트 약간 뭐 중간 지점인데 차트상 아직은 오십 퍼센트 안 터졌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만큼, 그죠? 여기가 저 매물대 구간으로 어, 많이 부딪히는 매물대 구간을 보자면은, 어, 칠천팔백팔십팔 원, 그죠? 자, 다시 싹 지우고, 자, 요거 한번 여기 매물대 구간을 대충 이렇게 꺼보면은 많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데, 그죠? 팔천백 원 정도, 그죠? 그 정도는 상승 여력이 아직 있다는 거죠. 자, 여기 일봉이고 주봉상으로도 봐도 지금, 자, 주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어, 이만큼 유통지수의, 어, 거래량이 이만큼 터지니까 오십 퍼센트 터지니까 영망치 캔들이 나오면서 한번 눌러주고, 그죠? 빠지고, 그죠? 빠지고 다시 상승하는 모양. 그리고 밑에 십일선을 이제 깨지 않고 여기 도치가 나왔죠, 그죠? 도치가 나오고 주봉상으로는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날아갈 수 있다. 이렇게 빠지고, 자, 월봉상으로 봐도 어, 너무 좋죠. 자, 여기 가장 많이 부딪히는 이 구간, 이, 이 지점, 구간 지점, 이 부분이죠. 이, 이렇게 많이 부딪히죠. 오천오백칠십삼을 갖다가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그죠? 돌파를 하니까 상승분이 지금 이만큼 나온 거죠. 상승분이 지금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가가 지금 팔천칠백, 팔천칠백삼십 원. 자, 거래량은 또 안 볼 수가 없으니까 지금 여기 거래량이 이거나 월봉상에서는 안 나오나, 잠깐만요. 자, 월봉상으로 아, 나오네, 그죠? 아, 월봉이니까, 그죠? 이거 가지고는 측정이 불가능하겠네요. 일단 지금 고무적인 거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양이 나오는데 오히려 약간 거래량이 줄어들고 거래대금도 약간 줄어들지만도 이거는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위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거래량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을 뒷받침해서 지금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면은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횡보했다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그러면 예전에 전고점 팔천칠백삼십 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이렇게 시나리오, 시나리오로 간다면은 옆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갔다가 이것도 빵 거래량이 터지고 주가도 같이 한번 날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이 전무후무하다가 거래대금이 터졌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약간씩 거래량이 조금 조금 났다가 최근에 이런 식으로 빵 터졌죠. 자, 이제 싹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잠깐만요.
이것도 싹 지우고. 자, 요거 한번 다시 월봉상으로 한번 줄여볼게요. 자, 이 매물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장 많이 부딪히는 이 매물대 구간 오천구백사십이 원, 이걸 전부 다 통과를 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에서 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해서 최근에, 최근에 통과를 했기 때문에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요거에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해서 다시 역사적 신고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팔천칠백, 팔천칠백삼십 원, 적어도 팔천칠백삼십 원까지는 한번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죠. 이 지점이죠. 팔천칠백삼십 원. 자, 일봉, 주봉, 월봉까지 예, 쭉 설명을 했습니다. 자, 싹 지우고. 자, 분봉상으로도 한번 볼게요. 분봉상으로도, 분봉상으로 보니까 지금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예, 한번 여기 십삼 시 공오 분에 한번 뻥튀기 나오고 밑으로 빠졌네요. 그죠? 빠지고 이렇게 했는데 한번 했다가 이 저점 요 구간을 좀 지지를 한다는 거죠. 예, 육천칠백 원 이 부분을 다시 걸어가자면 시거리 잠깐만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지금 이 구간을 지금, 어, 지지를 한다는 거죠. 육천칠백 원대, 육천칠백 원대를 지지를 하고, 예상, 내일 예상 시나리오인데 일, 일 분 봉인데 지그재그 이렇게 했다가 한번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잠깐만요. 음. 싹 지우고, 자, 그 다음에 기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재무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 당기순이익이 백이십이 퍼센트 증가, 매출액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으며 법인세 수익이 기록되어 당기순이익이 에, 큰 폭으로 증가하였고, 동사는 서울타워 전망대 및 일부층을 씨제이푸드빌에 임대하여 고정적인 임대 수익을 얻고 있으며, 탑신 아랫부분인 사무관리 등을 개발하여 서울타워 플라자라는 상업시설을 운영하고 있다. 그다음 뭐 고정적인 수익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이제 서울타워 많이 가니까 사람들이, 그죠? 자, 자, 동사는 방송법에 근거하여 종합뉴스 프로그램 제작 공급을 영위하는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에 설립되어 이천이 년 팔월에, 팔월에 코스닥에 상장. 당사는 방송 채널 사업용 YTN, 사이언스티비, 와이티엔투, 임대사업, 남산 서울타워, 상암도 사업 등 기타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어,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이천, 아니, 수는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약 이백칠십육만 명, 국내 언론사 중 일 위, 일 위 그죠? YTN 그죠? 어, 일 위이고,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그죠? 기준 같죠? 네이버 채널 구독자는 오십, 오백, 약 오백십칠만 명으로 국내 언론사 중 삼 위 올랐다. 전반적으로 재무도 나름대로 괜찮다는 느낌이 듭니다. 외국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약간 외국 수급이 조금씩 빠지네요. 그죠? 이렇게 주가도 고점에서 약간 밑으로 빠지는데, 사업이 계속, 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 꾸준히 난다면은 꾸준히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여하튼 요거는 뭐 조금 단기 스윙 입장에서 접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큰 뭐 방송 그런 쪽하고 임대 쪽으로 뭐 하기 때문에 크게 막 급격하게 상승하고 이렇게는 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리고 크게 비전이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방송 그 메리트만 있을 뿐이지 나머지 메리트는 없을 것 같네요. 단지 이제 서울타워 그쪽에 임대 수입이라든지 그게 관광 수입이라 해야 되나 그런 측면에서 수익이 좀 나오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약간 보수적인 입장으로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와이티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